안녕? 너도 탈출하려고? 나가는 길 아닌구나.
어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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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광란이다! 아 무서워! 어 데미 너무 세! 어 무서워! 야! 어 뭐야? 이러면 내가 피하면 어떻게 돼? 이러면 어떻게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여러분들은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내기 이런 거 함부로 하시면 안 돼요.
백연승 그만은 뭐죠?
백연승 그만은 그 말은 못 갈 것 같다는 거죠. 사실상 못 간다. <laughs> 씨발 깜짝이야. 친구 중에 한 명이 일본 여행 갔다 와서 일본 여성분들한테 아주 빠져가지고 일본어 배운다고 카톡 왔어요. 아 근데 약간 나도 뭔 느낌인지는 알겠어. 뭔가 일단 되게 작고 호리호리하고 여자 여자한 스타일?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친구가 되게 그게 되게 좋았나봐.
형, 일본 여자 꼬실 때는 다가가서 번호 따는 한국 스타일이 아니라 길을 묻고 살해하겠다고 번호 알려주세요 하는 게 일본 여자들에게 잘 먹혀.
아 진짜? 이렇게 해도 될까? 혹시? 저기요, 그 혹시 사례를 제가 <laughs> 사례를 가능할까요? 오이마 스컬지님? 뭐야 슈댕 왜 라이즈 top이야 또? 아 망했다 이거. 아 이거 카톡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뭐야, 저 흔히 넘는.
아 어제 그 스코어 형님 만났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팀으로 이 판 지면 삭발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졌지 뭐예요. 걱정 마세요. 제가 또 숨겨드릴게요. 이게 여러분들의 안구는 소중하니까.
다시 빡빡이로 돌아왔구나. 빡빡이 캐리자스. 근데 그거 알아? 형네 팀 카이사 생베인데 요릭 most야.
뭐라고? 야 생밴데 요릭 most인데 카이사라고? 거짓말 치지마 진짜. 재미없다. 잘할 수 있어. 알고 보니까 요릭보다 카이사를 더 잘하는 거지. 아 마자로 안 들으니까 너무 아프다. 가자 이거.
퍼스트 블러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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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가.
적을 처치, 처형되었습니다.
그렇지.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은 뭐야?
카이사 미래 케이디에이 일오삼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아니 나는 그렇지 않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아 십, 십삼, 공. 십삼 공으로 하자. 십삼 공. 나는 그게 좋아 보여.
라이즈 상대면 원래 봉풀주였지.
네 라이즈맨은 봉풀주입니다. 잘못 뜬 거예요. 아까 카톡 와가지고 확인하느라. 아 더워. 여러분들 막 조명이 밝다거나 이러진 않죠? 조명이 좀 <laughs> 밝다거나 이러진 않죠 여러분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쏘야! 와라! 와라! 역시 대머리 새끼, 어? 바로 대머리 컷!
형, 형, 그 머리면 샴푸랑 린스를 안 써도 되는 거 아니야. 환경을 아끼는 고충이.
샴푸랑 린스 안 쓰긴 하죠. 우리 생배 most 요리긴 친구가 일 인분만 해주면 돼. 뒤에서 어택당만 해주면 이거 이겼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장난치네? 또 장난쳐? 롤이 장난이야? 롤이 게임이야? 롤은 인생이야. 목숨을 걸어. 난 모발을 걸었어.
두상이 큰데 잘 어울린다.
너도 할래? 오늘 같은 무더위 더운 날에 진짜 시원해요. 여러분들도 하실래요? 장점, 샴푸랑 린스, 수건 안 써도 돼요. 그냥 툭툭 털고 그냥 바로 출근 가능. 늦게 일어나도 머리 안 감아도 돼. 바로 머리 감은 척 가능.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헐! 헐! 아니 섹시 리신 뭐야? 아니 미쳤는데 대머리? 아, 리신 진짜 잘한다. 오 대박.
대머리라면 다섯 시에도 있는데 빡빡이 쉐기.
아니요, 저희 팀은 대머리가 지금 두 명밖에 없어요. 리신 대머리, 라이즈 대머리. 대머리 두 명입니다. 유의해주세요. 완벽했어. 오키도키요! 일단은 상대 대머리 공삼공 top 서열 정리 완료.
우와, 대단해.
야, 라칸이 무슨 벌써 팔 대 쓰냐? 뭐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니, 어제랑 머리가 왜 또 다른 거야?
사정이 있어요. 말할 수 없는 가슴 아픈 사연이 있어요. 다. 야, 이걸 들어가? 오, 다행이다, 씨. 야, 진짜 다행이다. 으아, 내가 살아야 돼, 내가 살아야 돼. 나 제약골이야. 아, 다행이다. 그래, 내가 제약골이라 나 죽었으면 안 됐어. 와, 다행이다, 씨. 와, 근데 리신이 진짜 미친 사람이에요. 와, 리신이 진짜 어디 리신을 저렇게 하지? 아니? 난 이거 밀면서 난 텔각을 봐야 돼. 솔직히 나쁘진 않아. 솔직히 나쁘진 않아. 왜?
이렇게 될 거니까! 우리 카이사가 죽었어도 나쁘지 않은 이유! 고춘이가 나쁘지 않은 이유! 찌야!
전장의 화신.
우리 카이사가 어차피 살아도 딜을 못함. 어, 이걸 해낸다고? 리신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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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이거 조금, 잠깐만. 어? 이걸 또? 이걸 또 니가? 어? 이거 미쳤나봐. 뭐야? 왜 여기 사람이 아닌가 본데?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승리.
아니 슈댕 이걸, 야, 야, 그 기사님인가? 어, 리신 혼자 다 했어.
이제 피파 계정 지키러 가야죠.
피파 계정은 이미 틀렸어요. 내가 오죽했으면 슈발 여러분들 롤체 그만 찍는 거 쉽나요? 이 야라를 했겠니?
롤체가 더 어려워요.
롤체가 더 어렵다고? 그래? 야, 롤체가 어려울까? 아니면은 협곡이 더 어려울까? 둘 다 어렵겠지만. 야, 근데 협곡도 만만치 않다. 진짜 그 생배 때려잡으면서 생배랑 그 기사님들 많거든? 야, 롤체는 그래도 사 등까지 하면 순방하지 않아? 롤은 순방이 없어. 협곡도 존나 어려워. 협곡도 쉽지 않아.
협곡보다 억까가 더 심한 게 증강이 억까를 더해요.
아, 그래? 아, 사실 내가 증강은 잘 몰라. 자, 롤, 어, 뭐야? 이건 또 뭐야? 브라이어 탑인데? 오, 쉣! 잠깐만. 비상.
저거한테 라인전 지면 구치야 무지읒.
얘한테 라인전 지면 구치한다고요? 아, 질 수도 있지. 나 얘 스킬을 몰라. 야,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원딜이 없는데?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우리 원딜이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Q 맞아주고. 그렇지.
더블 킬.
자폭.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나쁘지 않아. 야! 야, 이걸 이겼어. 대박. 으쌰! 쥐야! 그 롤체도 약간 운빨 요소가 있다며 영선이랑 한두 판 해봤거든? 근데 이제 뭐 증강 이런 게 좀 랜덤으로 뜨긴 뜨더라. 거기서 억까를 당하는 거구나. 우리는 이제 그 생배나 그냥 트롤 만나면은 이제 솔직히 우리 협곡은 힘들잖아. 그것도 억까가 있구나. 롤체도 해봐야. 뭐야 이거! 오! 뭐야? 뭐지? 사이온인가? 어? 어? 뭐야 이거? 어? 씨야 잠깐만. 저거 맞아주는 사람 있나?
고독이 좋아.
어?
실수로 누굴 때릴 일이 없거든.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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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아 잠깐만! 야 뭐야 이거! 어? 어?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존나 구린 거 같은데? 이거 뭐임? 뭔데? 이거 뭐야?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뭐예요? 뭐야? 나 그거는 알아. 아! 어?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저거 누가 맞아 저거? 우와, 뭐야 이거? 대박! 아니 너무 너무 구린데? 라이엇 이거 잘못 만든 거 아니야?
오른 브라이어 상대법 강의 부탁드립니다.
나 저 친구 패시브도 잘 모르는데요? 나 저 친구 오늘 적으로 처음 만나요. 강의를 어떻게 해? 저 정글러 아니야? 그러니까 라인에 메리트가 있나? 저번에 정글러 만났을 때 되게 괜찮았는데. 좀 맞아봐야겠다. 데미지를 모르니까 내가. 어 뭐야? 이러면 내가 피하면 어떻게 돼? 이러면 어떻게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한 거야 저거? 자치 유도 실패한 거야? 진짜 뭐임? 난 모르겠어. 라이엇의 의도를 모르겠어요. 그냥 와서 아! 와! 근데 뭘 할 수 있지? 어? 아, 끊을 순 있네. 궁극기가 길긴 하다.
딜이 안 들어오는데 이거 맞아?
근데 원래 옛날부터 오른은요 차라리 이런 애들한테 더 셌어요. 딜은 센데 몸 약한 애들 있죠. 그런 애들이 탱커한테 약해요 역사적으로. 이건 조금 위험할지도? 어, 몸이 너무 약한데? 와, 이거 진짜 누가 맞아? 와, 좀 심하다 이거. 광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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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존나 웃기네 저거.
전장의 지배자.
뭐야 저거? 아, 저 광란이 그거구나. 조작 불가구나. 그쵸? 광란 뜨니까 그냥 미친놈처럼 뛰어오는데요 그냥? 팀원들이 졸라 싫어하겠는데? 아니 이게 장점이 뭐야? 분명히 그 라이엇이 의도가 있을 거 아니야. 물몸을 잘 잡나? 사이드가 좋나? 암살이 좋나?
피읍이 좋음.
아니 몰락검을 든 이렐리아가 더 피흡 잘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확실한 건 있다. 탱커한테는 진짜 약하다. 뭐야? 어, 광란이다 광란! 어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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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광란이다! 아 무서워! 어 데미지 너무 세! 어 무서워! 야! 야 근데 이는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저거? 저거는 조금 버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느려! 저거 사이온 Q 저거.
오, 맞았다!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뭐야?
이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피읍.
더블 킬.
와, 이것도 못 죽여, 나? 포탑 두 대 맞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여기까지 오냐, 혹시? 아, 아, 여기까지는 안 오네?
형 오늘 금화 가는 날이지? 그렇다고 말해줘 형.
아니, 그만은 못 가요. 그만 얘기 꺼내지 말아주세요. 꼴도 보기 싫으니까. 오니?
아, 지은이은 힘들다.
토미, bottom 때문에 질 수도? 근데 갈리오 서폿이면은 라인전 이즈 제라 쓰면은 질 수밖에 없긴 했겠. 차라리 이렇게 했으면 좀 더 나았나? 차라리 미드 갈리오 가고 럭스가 서폿 가면은 그래도 나았겠다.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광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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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란.
적을 처치.
와, 진짜 구린데 근데? 와, 씨발 그냥 광란으로 그냥 꼬라 박네. 제가 아직까지 본 결과로는 장점을 모르겠어요. 장점을 모르겠어.
저 챔프 장점 꼬라박아도 브라이어 W 모름하고 핑계댈 수 있음?
아, 그렇구나. 그냥 대가리 받고 이거 원래 이런 챔피언임 모름? 약간 이럴 수 있겠네. 와, 엄청난 장점인걸 그걸?
학생
따다당! 그렇지! 치앗! 따다닥 따닥 제발 좀 맞아라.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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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아우 씨발 진짜. 아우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씨.
제압되었습니다.
아유 씨.
기대도 안 했지만
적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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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바람을 쐬.
그러니까 갈리오만 아니고 다른 거였으면 내가 보기 괜찮았을 것 같은데. 갈리오가 진짜 이게 오게 티다 오게 티. 왜냐면 지금 하이머딩거 서포트보다 갈리오가 도움이 안 돼.
근데 그런 생각이 드는데 브라이어가 똥챔이 아니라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사람들이 잘 못 쓰는 게 아닐까요?
솔직히 그런 생각, 그러니까 지금 승률 안 좋아도 브라이어가 나오는 이유가 방금 시청자분이 말씀하신 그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연구가 안 된 게 아닐까? 내가 쓰면 잘하지 않을까? 약간 이런 생각? 근데 아직까지는 장점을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물론 같은 이제 티어 챔프랑 비교한 거죠.
그 상태는 어떤 느낌?
그 상태는 그냥 완전 개 씹사기죠. 정신 나간 챔피언이지. 그 상태는 그냥 나오자마자 그냥 지구를 정복했죠.
이거 안 되냐? 나이스. 이거 좋았다. 갈리오야 이건 좋았다. 갈리오야 이건 진짜 좋았다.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지금 피가 조금 없는데? 텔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나? 이거는 안전하게 텔 타고 오자. 아하, 이러면은 애매한데. 아, 모르겠다. 리신이 있긴 있거든요, 리신이. 아이고야. 여러분들 저 브라이어 저거 진짜 아무거나 다른 top champ였으면 방금 진짜 좋은 그림 만들었어요. 인정? 아무 챔피언에도 방금 진입 좋았거든? 근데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녹잖아. 뭐 나르, 카밀, 피오라, 아트, 세트 그냥 아무거나 다 갖다 붙여도 방금 우리 졌어. 하다못해 초가스만 됐어도 오인 공포였어. 그러니까 약간 그 느낌이야. 뭔가 저게 암살이 좋나? 폭딜이 뛰어난가? 뭐 씨씨기가 있나? 탱킹이 되나? 모르겠어. 다 애매해. 연구를 진짜 획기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석으로 하면 안 되고 막 에디님처럼 막 라인전을 그냥 안 해버린다든지, 아니면은 애초에 저거는 정글 챔피언 아니야? 정글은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뭐하니? <laughs> 뭐야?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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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봐줘야 돼. 저거를 못 끊는 게 너무 구데기야. 아니 궁 맞춰야 되는데 궁 맞추면 무조건 날아가야 되거든? 근데 암살도 안 되네? 오니? 애매하다. 버프 해줄 것 같아요. 저건 버프 해줘야 될 것 같다.
형님, 저거 버프 된 거예요.
아, 이거 버프 된 거야? hotfix로 버프 된 거예요? 더 해줘야 돼. 내가 보기에는 이거 밀치는 거 있지? 그거 조금 더 빨리 해줘야 돼. 저거 아무도 안 맞아. 내가 보기엔 불안? 이거 Q 맞아줘야 돼. Q 맞아줘야 돼. 이제 Q 맞아줘. 그렇지. 뭐야? 뭐 한 거야 방금? 브라이어가 그 밀치기 쓴 건가? 방금도 꽤나 나쁘지 않은 각이었는데. 내가 맞아주고 난 멀어져. 난 멀어져. Airborne 박아줘. 빵. 그렇지. 와, 진짜 구리다. 와, 피오팜 어쩔 건데. 딜이 안 나오잖아. 여러분들이 왜 브라이어한테 지면 구취한다라는 소리 알겠네요.
승리.
나 솔직히 질 줄 알았는데 bottom 져가지고.
처음 하는 걸 랭크에서 걍 박아버리네.
너 첫 경험이었어? 야, 그래도 맹연습 하긴 했네. 어, <laughs> 삼 kill 십이 death, 사 kill 십 death, 팔 kill 십육 death. 와, 이거 어떻게 이겼어? 영 kill 십 death 뭐야? 야, F킬라 가져와! 뭐야 이거 F킬라. 아, 그래도 연습 많이 했는데 진짜 굳이 정말 굳이 사이드 할 거면 사실 트린, 피오라, 카밀 많잖아. 잭스 이런 거, 이렐리아. 공수 겸장을 하고 싶으면 뭐 아트록스, 크산테 이런 것도 있고, 견제를 하고 싶으면 제이스도 있고, 한타를 하고 싶으면 뭐 말파이트, 마오카이 이런 거 하면 되고. 진짜 이거를 어디다 분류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얘 역할을 모르겠어. 사이드도 애매해, 뭐 한타도 애매해. 암살? 궁을 맞았어. 그러면 어? 날아오나? 안 날아오나? 이런 쫄림이 있잖아. 녹턴 궁극기, 뭐 백스 궁극기 맞으면 어! 어 씨발 난가? 난가? 날아오나? 이것도 없이 어! 날라온다! 예측도 되고. 근데 쟤는 너무 뻔히 보이는 게 너무 치명적이야. 그래서 진짜 졸라 세야 될 것 같아. 아예 셀 거면 광분 상태에서 이 대 일이 돼야 돼 진짜. 그거 아니면은 솔직히 잘 모르겠다. 아니면 그냥 놔두던가, 그냥 충챔으로 놔두던가. 아무튼 우리 팀에 브라이어가 있다, 그럼 다찌 하시고요. 상대 팀에 브라이어가 있다 그러면은 게임을 해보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팀원한테 말하세요. 꽁승이라고. 졸라 달콤하다.